오늘 우리가 함께 떠나볼 이야기는요, 한 사회의 가장 나이 든 세대가 어떻게 그 사회의 가장 깊은 상처를 치유하는 힘이 될 수 있는지 그 정말 놀라운 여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볼까요? 건강한 사회를 만드는 힘은 대체 어디서 나올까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뭐 강력한 정책? 아니면 경제 성장? 과연 그것만으로 정말 충분할까요? 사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요, 이 거대한 퍼즐에 우리가 늘 놓치고 있는 아주 결정적인 한 조각이 숨어 있다는 겁니다. 네, 바로 어르신들의 살아있는 지혜죠. 자, 그럼 여기서 진짜 중요한 질문이 생기죠. 이 잊혀진 힘을 대체 어떻게 다시 우리 사회의 중심으로 가져올 수 있을까요?
자, 그 여정의 시작점으로 가볼까요? 이 모든 건요, 우리 현대사회가 가진 아주 근본적인 문제, 바로 어르신들의 단절을 제대로 바라보는 것에서부터 출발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냥 뭐랄까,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이건 어르신들 개인의 문제를 넘어서 우리 사회 전체에 어떤 빈틈을 만들고 있는 그런 목적과 활력의 상실에 대한 이야기예요. 좋아요. 그럼 이 단절의 고리를 어떻게 끊을 수 있을까요? 그 첫 단추는요, 정말 가장 기본적인 곳에서부터 시작해요. 바로 굳어있던 몸과 마음을 다시 깨우는 거죠.
근데 그 시작이 생각보다 정말 간단해요. 먼저 다 같이 모여서 하는 도인체조 같은 걸로 굳었던 몸을 풀고요. 몸이 풀리고 자신감이 생기면 그게 자연스럽게 다음 단계로 이어지는 거예요. 세상을 다시 배우겠다는 그런 마음의 준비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몸과 마음의 준비가 끝난 어르신들이 이제 첫 번째 관문에 도전합니다. 그게 뭐냐면요. 바로 평생 살아온 우리 동네 시청을 제대로 한번 이해해 보는 거예요. 그리고 공무원들에 대해 갖고 있던 어떤 낡은 생각들, 그런 것들과 정면으로 마주하는 거죠.
여기 이 변화를 좀 보세요. 정말 극적이지 않나요? 그냥 나는 어르신이니까 당연히 대접받아야지 하던 생각에서 아, 우리 사회를 위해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 고마운 젊은이들이었구나. 우리가 응원해야겠다. 이렇게 마음이 바뀌는 과정이요. 이 모든 게 바로 배움을 통해서 일어난 일이라는 게 중요해요.
근데 이 변화가 그냥 갑자기 일어난 게 아니에요. 아주 체계적인 과정이 있었어요. 먼저 시청이 무슨 일을 하는 곳인지 일주일 동안 공부를 해요. 그리고는 아주 정중하게 시장에게 공문을 보내서 방문을 요청하죠. 가서 그냥 구경만 하는 게 아니라 함께 밥도 먹고 그 젊은 공무원들 이야기도 직접 들어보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엔 우리가 당신들을 지지합니다 라고 공개적으로 발표까지 하죠. 그러니까 이게 그냥 한번 쓱 둘러보고 오는 방문이 아니라 서로를 이해하고 인정하는 정말 의미 있는 시민 참여 활동이 된 거죠.
그리고 시청을 다녀오신 어르신들이요, 정말 놀랍도록 솔직하고 겸허한 고백을 합니다.
우리가 어른인 줄만 알고 대접만 받으려고 했지 정작 당신들을 위해서 우리가 해준 게 아무것도 없다는 걸 그걸 몰랐습니다 하고요.
자, 이런 진심 어린 인정과 지지. 이게 젊은 공무원들에게는 어떤 의미였을까요? 정말 그 어떤 월급 인상이나 승진보다도 훨씬 더 강력한 힘이 됐다고 해요. 아, 우리를 알아주는구나 하는 그 마음이요.
이렇게 시청 방문으로 자신감을 얻은 어르신들, 이제는 훨씬 더 어려운, 어쩌면 더 깊은 도전에 나서게 됩니다. 바로 우리 사회가 가장 외면하고 싶어하는 곳, 그곳의 사람들을 이해하는 일이었죠.
그리고 여기서 정말 가장 극적인 변화가 일어납니다. 저 사람들은 그냥 나쁜 범죄자야 라고 손가락질하던 시선이 아, 저들은 우리 사회가 제대로 보살피지 못해서 저렇게 된 우리 아이들이구나 하는 그런 공동의 책임감으로 완전히 바뀌는 순간이죠. 이 과정은 시청 방문 때보다 훨씬 더 길고 또 신중하게 진행돼요. 무려 이 주 동안 왜 사람들이 범죄를 저지르고 교도소에 가게 되는지 그 사회적인 원인을 공부합니다. 그리고 요청도 교도소 한 곳에만 하는 게 아니라 시장, 경찰, 법무부까지 여러 곳에 함께 보내죠. 가장 중요한 건 그들과 함께 밥을 먹겠다고 요청하는 거예요. 그리고 마침내 그 자리에서 사회의 어른으로서 가졌던 무관심에 대해 미안함을 전하는 거죠. 그리고 바로 그 식사 자리에서 이 여정의 모든 것이 폭발하는 감정적인 클라이맥스가 찾아옵니다. 어르신들이 수감자들 손을 잡고 눈물을 펑펑 쏟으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가 정말 몰랐다. 너희들이 이렇게 힘들게 살아온 줄도 모르고 우리는 그저 너희를 나쁜 놈들이라고만 생각했다. 정말 미안하다. 이 이야기에서는 바로 이 순간 처벌이 아닌 진정한 의미의 교화가 시작된다고 말해요. 누군가를 벌주는 게 아니라 사회의 어른들이 먼저 우리가 몰랐다, 미안하다고 인정하고 그들을 이해하려고 손 내미는 바로 그 순간이에요.
자, 시청에서 그리고 교도소에서 이 두 번의 아주 깊은 여정을 거치면서 어르신들은 과연 무엇을 깨달았을까요? 그들이 마침내 얻게 된 지혜는 대체 뭘까요?
그건 바로 이 한마디였습니다. 몰랐다. 정말 단순하죠? 하지만 이 모든 여정의 시작과 끝, 그 핵심이 바로 이 한마디에 담겨 있는 거예요. 진정한 지혜, 그리고 진짜 치유는 바로 이 가장 정직하고 겸허한 고백에서 시작된다는 거죠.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진짜 지혜는 내가 다 안다가 아니라 내가 몰랐구나를 인정하는 데서 출발한다는 것. 그리고 책상에 앉아서가 아니라 직접 만나서 서로의 이야기를 듣고 공감할 때 비로소 공동체가 치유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바로 그 중요한 다리 역할을 우리 사회의 어르신들이 해줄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우리 스스로에게 던져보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혹시 나도 그냥 잘 몰랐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누군가를 혹은 어떤 집단을 쉽게 판단하고 오해하고 있지는 않을까요? 여러분의 이해를 위한 여정은 과연 어디서부터 시작되어야 할까요?